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다고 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다른 구원의 조건은 있을 수가 없다라고 말했어요. 다른 구원의 조건을 첨가한다는 것은 복음에서 벗어난 거다라고 골로새서 이 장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구원을 받았으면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가 하는 것이, 그것이 초대교회의 질문, 던진, 질문을 던진 것 중에 하나였던 것이죠. 어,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이제 삶의 방식도 새롭게 바뀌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을 골로새서 삼 장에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이 장 이십 절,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초등학문으로부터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 초등학문을 따를 필요가 없다. 더 이상 세상 규례를 따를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그때는 죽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세상 것을 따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죽었어요. 그걸로 끝나버렸다 그러면 더 이상 성경이 기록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죽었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살림을 받았다. 삼 장 일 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도는 그래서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살리심을 받은 것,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게 아니고 살리심을 받은 것, 내가 살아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거다. 그래서 살리심을 받은 거다. 내 안에 생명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어서 하나님의 나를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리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내가 스스로 살아난 것처럼 착각하려면 교만해질 수가 있다. 내 안에 생명이 있는 게 아니고 나는 죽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와 함께 살리셨다. 생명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어디까지나 그 생명을 하나님을 의존해서 사는 생명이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고 나는 예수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아, 내가 살아있을 때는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 소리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나는 아니겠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직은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갑자기 죽음을 앞에 서게 되면은 아, 준비가 안 됐는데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겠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아, 어떤 뭐 단체에선가 이 장례를 한번 체험해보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어, 관, 관 속에 내가 들어가고 사람들이 관 뚜껑을 닫고 그리고 다시 관 열고 나오는 그런 체험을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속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한번 들어갔다 오니까 인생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한번 죽었다가 살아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삶을 살 수 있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가끔 내가 본 천국을 간증하고 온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내가 본 지옥 만약에 한번 간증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옥을 한번 구경을 하고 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의 삶이 똑같아지겠습니까? 그러지 않겠죠. 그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 나온 그 부자가 지옥에서 잠깐 자기 나가서 형제들한테 전도 좀 하고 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만약에 잠깐 내보냈다 그러면 난 내보내세요. 다시는 내가 그렇게 안 살게요. 제대로 살게요. 내보내줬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제대로 살 수 있겠죠. 그 엄청난 지옥을 보고 다시 옛날처럼 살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안 죽어봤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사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가 한번 죽음을 딱 경험하고 나면은 삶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삶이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이렇게 내려놓는 작업이 되는 거죠. 다 내려놓는 작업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을 알 때 우리는 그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줄 알고 그 생명을 이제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다고 한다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깨닫는 사람도 많지 않고 그 깨달았다고 해도 경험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안 가요. 그래서 금방 잊어버리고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을 이렇게 경험을 해보고 부활을 경험을 해본다 그러면 삶이 달라질 텐데 이게 귀로만 들어놓으니까 그 고백이 내 고백이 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내 삶이 달라지지 않거든요. 아무튼 우리가 실험 삼아서 죽었다가 살아날 수는 없는 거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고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은 우리의 삶이 달라질 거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예전과 같이 살지 않고 뭔가 변화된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게 될 거다라는 것이. 내가 어떻게 착하게 살아야지? 어떻게 착하게 살아야 되지? 이런 고민 백날 첫날 해봤자 착하게 살아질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한번 죽었다가 살아나는 경험을 하면은 착하게 살라고 말하지 않아도 착하게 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죽였다가 살려놓을 수 있는 힘이 우리한테 없으니까 그렇게는 하지 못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죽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게 깨닫고 그리고 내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믿을 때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될 거다라는 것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거다라는 것이. 그러면 왜 바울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니 이제부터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새 생명을 얻었으니 새 사람답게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죄악된 옛 습관을 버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삶의 방식을 바꿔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 그래서 위의 것을 생각하라. 내가 이제 새 생명을 얻었으니 새 생명을 얻은 사람답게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애벌레일 때는 나무 이파리나 긁어먹고 살겠지만 그게 나비가 됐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부터는 꽃을 쫓아다니면서 살잖아요. 삶의 방식이 달라지잖아요. 애벌레 때는 그냥 나무 이파리를 먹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데 어, 이게 나비가 돼갖고도 나무 이파리만 뜯어 먹으려고 한다 그러면 아마 위장병이 나타날 거예요. 그때부터는 꿀을 먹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것처럼 우리가 옛 사람일 때는 세상을 따라서 땅의 것들을 생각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데 이제 새 사람이 되었고 하늘의 사람이 되었으니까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 그래서 죄악된 옛 습관을 버리고 삶의 방식을 바꾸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합니까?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대요.
우리는 앉아 있다는 것은 쉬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생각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앉아 있다는 것은 재판을 하고 뭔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장이 재판석에 앉아 있을 때는 뭔가 지금 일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과 함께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온 세상의 통치자예요. 그래서 이제 거듭난 성도들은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야 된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된다. 더 이상 땅의 것들을 따르지 말고 더 이상 사람들의 말에 순종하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야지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의 말을 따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풍속을 따른 게 아니고 예수님을 따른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방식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보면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우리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은 그냥 뭐 공부도 하지 마, 일도 하지 마, 밥도 먹지 마, 뭐 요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땅에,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게 뭐냐? 죄를 짓지 말라라는 것이죠. 죄를 짓지 말라. 골로새 삼 장 오 절을 보면은 땅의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골로새 삼 장 오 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죄들을 열거하고 있잖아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런 것들이 우리 지체에서 올라오는데 이런 지체를 죽이라. 이런 생각들을 하지 말라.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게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골로새 삼 장 팔 절 보면은 땅의 것이 무엇인지 또 말하고 있어요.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예전에 했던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그 뒤에 거짓말까지 첨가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분내며 살았고 노여워하며 살았고 악의를 계획하며 살았고 비방하고 살았고 거짓말하면서 살았는데 이제는 옛날 일들을 다 버려라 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공부도 하지 마라, 일도 하지 마라, 먹지도 마라 그런 뜻이 아니고 죄를 끊어버리라, 죄를 짓게 하는 옛 성품을 벗어버리라 라는 그런 의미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 그리고 골로새서 교회 상황으로 우리가 적용을 해서 본다고 한다면 골로새 교회에 들어온 영지주의나 유대주의자들 같은 것도 땅의 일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것이 사람의 일이고 땅의 일을 자꾸만 그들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럴싸해 보는데 그것이 하늘의 것이 아니고 땅의 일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의 말이나 유대주의자들의 말에 속지 말라라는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골로새 이 장 이십 절 보면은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그랬는데, 세상 초등학문이라고 할 때 바울은 영지주의와 유대주의, 골로새 교회에 들어왔던 이단들을 염두에 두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영지주의나 유대주의자들의 말을 들은 것도 따르는 것도 땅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미혹된다는 거예요. 육신적인 생각을 보니까 그럴싸해 보이게 되는 것이죠. 땅의 일을 얘기하니까 땅의 것을 생각하고 있는데 땅의 것을 얘기하니까 금방 와닿게 되는 것이. 그런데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있는데 땅의 것을 얘기하면은 별로 들리지가 않겠지요. 그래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 타락한 사람은 땅의 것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의 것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땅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생각하며 땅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것이 당연한 거고 그것이 옳은 것처럼 생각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늘의 새 사람으로 태어났어요. 이제 하늘의 것도 볼 수 있고 땅의 것도 볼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늘의 것을 볼 것인가 땅의 것을 볼 것인가를 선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땅의 것은 보지 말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라 라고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성도들은 더 이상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 예수님을 생각하며 살라라는 것이, 거룩한 것을 생각하면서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것을 생각하면서 살라라는 것입니다. 좋았던 것만 생각하며 살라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어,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를 많이 맺으면 맺을수록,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살아왔으면 살아왔을수록 좋은 일도 많고 안 좋은 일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어, 오늘 한번 만났다가 스쳐 지나가 버린 사람은 그렇게 많은 일이 없어요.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별 일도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평생 함께 살아온 가족들, 평생 함께 했던 뭐 동료들, 교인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많은 일들이 있다고 말이죠. 그런데 그 속에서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좋은 일만 생각할 수도 있고 안 좋은 일만 생각할 수 있고 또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을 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꽂히는 게 있어요. 딱 한번 기분 나쁘면 그때부터 안 좋은 것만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과 이십 년 있었는데 안 좋았던 일만 다 생각나는 거예요. 좋았던 것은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그 안 좋은 것만 선택을 해온 거예요. 여러 가지 수백 가지의 경험 중에서 안 좋은 것만 다 뽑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안 좋은 것만 쉽게 말하면 생각한다는 소리는 안 좋은 것만 먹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마음이 상하고 몸이 병들지요. 안 좋은 음식을 계속 먹고 있으니까 마음이 상하고 몸이 병들지요. 그런데 좋은 것만 생각을 막 하면은, 좋은 것만 막 뽑아서 먹으면은 그 사람의 마음이 건강해지고 몸도 건강해지는 거죠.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모들한테 상처받았어요 라고 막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누가 상처받았다고 얘기하냐면 부모들의 상처 때문에 병들은 거예요, 지금. 몸이 병들고 마음이 병들고. 그래서 상담받으면서 부모한테 상처받았다는 것을 막 털어놓고 있거든요. 근데 부모가 백 퍼센트 상처만 주는 사람 뭐 있기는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보통일 거예요. 상처도 주고 좋은 것도 주고 막 그랬을 거예요. 보통 부모라고 한다면은. 절대라고 꾸중하는 게 잔소리처럼 들렸을 수 있겠지만 상처도 주고 좋은 것도 줬을 거예요. 그런데 병든 자녀들은 상처받은 것만 생각해요. 좋은 것들을 하나도 기억을 못해요. 상처받은 것만 생각해요. 근데 건강한 자녀들은 좋은 것만 생각해요. 상처받은 것을 생각도 안 해요. 어딘가 보니까 섬에 가지고 혼자 이렇게 이제 귀농해서 부모가 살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아들이 전화를 했어요. 아빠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아, 연락도 없이 왜 갑자기? 그랬더니 어, 서프라이즈요. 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낚시하러 갔다가 아들이 온다 그러니까 막 부랴부랴 막 낚시도구 챙겨갖고 오고, 엄마도 막 밭에서 일하고 있다가 막, 막 요리하고 뭐하고 막 하고 있는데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들하고 며느리가 오니까 그 시어머니가 담가놓은 술이 있는데 술을 굉장히 많이 담그더라고요. 근데 며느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막걸리가 있대요. 그것을 며느리 주려고 탁 감춰놨다가 밥 고기 구워주고 아, 이제 며느리한테 준 거야. 다 한 잔씩 따른 거예요. 근데 며느리가 받아만 놓고 안 마시는 거예요. 그 너 좋아하는 거 왜 안 먹어? 어, 그랬더니 이제 그 태아 이제 수첩 있잖아요. 어, 이게 병원 산부인과 찍어진 그 수첩으로 이제 탁 꺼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래가지고 하고 막 부모들이 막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어, 안정이 되면 얘기하려고 얘기 안 했다가 이제 안정기에 들어섰다고 해서 어, 말씀 들으려고 왔다고. 아버지가 다음날 손자를 본다니까 기뻐가지고 자고 있는 아들을 막 깨웠어요. 아들을 막 깨워가지고 옆집에 있는 블루베리 사장님한테 가고 막 자랑을 했어. 이놈 이제 막 아, 아빠가 될 거라고 막. 그러니까 옆집에 있는 블루베리 사장님이 어, 내가 뭐 해줄 건 없고 마음껏 블루베리 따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침부터 옆집에서 블루베리 따다가 임신한 아내한테 주는데 블루베리 따면서 아빠가 자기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 이제 곧 아빠가 되지. 책임감 있는 아빠가 되고 좋은 아빠가 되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아빠는 회사 일로 바빠가지고 니네들과 함께 많이 못 있어줘서 참 미안해. 그러니까 니는 좀 많이 있어줘라. 애기하고 많이 있어줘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빠, 내가 최고로 바라는 상이 아빠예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는 나한테 최고로 좋은 아빠였어요. 나도 아빠 같은 아빠가 되려고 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너한테 뭘 해준 게 있는데 그랬더니 아빠가 우리한테 짜파게티 끓여주셨잖아요. 아빠가 쉬는 날은 우리한테 짜파게티, 옛날에 이, 뭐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어, 일요일에 뭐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뭐 그거 <laughs> 성경에 있어요. 그 아빠가 아마 그 일요일 날, 이 주일날 이렇게 짜파게티를 끓여준다면 그러니까 아빠가 우리한테 짜파게티도 끓여주셨잖아요. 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아빠는 회사 다니느라고 바빠서 니네들과 같이 못 있어서 참 미안하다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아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빠같이 좋은 아빠는 없어요. 우리한테 늘 짜파게티를 끓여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빠가 듣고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집에 와가지고 짜파게티를 막 대여섯 개를 끓여가지고 막 <laughs> 아내한테 아들한테 며느리한테 막 짜파게티를 막 <laughs> 끓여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 그러면은 그 아들은 아빠가 자기한테 짜파게티 끓여준 그 좋은 추억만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아빠가 되어야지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병든 아들이었다 그러면 아빠 마냥 회사밖에 몰랐잖아요. 우리하고 같이 함께, 함께도 있어주지 않았잖아요. 막 이런 말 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좋은 것만 기억할 수도 있고 안 좋은 것만 기억할 수도 있고 좋은 것과 안 좋은 것과 같이 섞어서 기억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대개 사람이 극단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좋은 것만 생각하면서 살아야 할 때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으니까 이제 좋은 것도 생각할 수 있고 안 좋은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땅의 것도 생각할 수 있고 하늘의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성도들은 땅의 것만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새 생명을 얻은 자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까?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우리가 땅의 것을 죽었다는 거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 생명은 죽었고 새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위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라. 땅에 있는 생명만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생명도 소중하게 생각하며 살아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우리 육체와 욕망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습니다. 아, 우리가 세례 받았을 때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땅의 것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추구하는 것은 죽음으로 가는 것이고, 땅의 것을 추구하는 것은 멸망으로 가는 것이고, 땅의 것을 추구하는 것은 이단으로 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땅의 것을 추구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왜 땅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 이단으로 가는 거냐 그러면요, 이단들은 하늘의 것을 얘기한 것 같은데 땅의 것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단들은 하늘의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 땅에 있는 교주를 섬기게 하고 있거든요. 이단들은 하늘의 것을 얘기한 것 같은데 결국 땅에 있는 것을 중요하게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땅의 것을 추구하면 이단들의 말에 훅 하고 넘어가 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으로 우리의 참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그리스도와 연결이 돼 있어요. 우리는 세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와 딱 연합이 되어버렸어요. 예수님 안에 새 생명이 있어요. 세상의 철학과 헛된 속임수 안에 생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볼 때 거기가 그럴싸해 보이고 생명이 있는 것 같지만 세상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는 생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한다면 조화예요. 어떤 꽃보다 조화가 더 예뻐 보일 때가 있어요. 사진을 찍을 때는 진짜 생화보다 조화가 더 잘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벌은, 나비는 조화한테 안 가요. 생화한테 가죠. 왜냐 그러면 거기에 꿀이 있으니까, 거기에 생명이 있으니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속일 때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럴싸해 보는데 거기에 생명이 없다는 거죠. 우리의 참 생명, 영원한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품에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하늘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라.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새 생명을 얻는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다. 이렇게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성도는 착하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착하게 살아간다는 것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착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이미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늘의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더 이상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라. 살게 된다. 사는 것이 당연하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말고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 구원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내게 아직도 육체의 옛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꾸만 땅의 것을 생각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작업을, 누르는 작업을 계속하고 하늘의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그런 우리를 도우라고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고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게 하는 것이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돕는 도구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성령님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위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하고 땅의 성품을 죽이도록 돕는 역할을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힘으로 하늘의 것을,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말씀의 도움을 받아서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 성령님의 도움으로 땅의 것을 죽일 수 있고, 성, 말씀을 도움을 받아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만들었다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말고 다른 어떤 구원의 조건을 거는 것은 복음에서 벗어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믿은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옛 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새 생명, 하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났으니까 이제 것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구나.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돼요? 거룩해질 수밖에 없구나. 이 거룩해진 것은 당연한 결과고 열매인 거예요. 구원의 조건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경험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는 믿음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성령님과 말씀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땅에 있는 지체들을 죽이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다 그런 것이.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구원과 선행 사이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바르게 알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